안녕하세요, 현철입니다. 오늘은 면허증에 대해서 얘기 좀 한번 할게요. 이게 면허 번호에 지역이 있더라고요. 처음에 면허증에 보면 경북 이렇게 써 있었는데요. 나중에는 이렇게 십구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나오죠. 이렇게 쭉 지역별로 앞에 번호가 있죠. 지금 세종시까지 맨 마지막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직 세종은 번호가 부여가 되지 않았대요. 그래서 미정으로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왜 하냐면, 제가 이번에 대형면허에서 이종 보통으로 면허가 바뀌었습니다. 면허증 바꾸고 나니까 전라북도로 해갖고 십칠로 바꿔버리네요. 이게 지금 경북 때 처음 면허증 번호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십구, 뒷번호는 똑같아요. 근데 이건 죽었으니까 그냥 내보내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지금 거니까 십칠로 바뀐 겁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면허증 한번 꺼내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역 표시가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현철입니다.